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마태복음 13장 31절에서 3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13장 31절에서 33절까지의 말씀, 우리 함께 같이 읽으시겠습니다. 예수께서 또 다른 비유를 들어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하늘나라는 겨자씨와 같다. 어떤 사람이 그것을 가져다가 자기 밭에 심었다. 겨자씨는 어떤 씨보다 더 작은 것이지만 자라면 어떤 풀보다 더 커져서 나무가 된다. 그리하여 공중의 새들이 와서 그 가지에 깃들인다. 예수께서 또 다른 비유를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하늘나라는 누룩과 같다. 어떤 여자가 그것을 가져다가 가루 서말 속에 살짝 섞어 넣으니 마침내 온통 부풀어 올랐다. 아멘. 우리가 천국에 관해서 같이 이야기를 나누는 데 있어서 우리가 꼭 잊지 말아야 할 것은 바로 창조된 하나님의 세상에 대해서 우리가 먼저 좀 생각을 해봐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창조하셨을 때 이 세상을 부족하게 만들거나 아니면 뭔가 불안하게 만든 그런 사실이 없습니다. 하나님이 이 세상을 완전하게 만드셨고 그리고 또 그 만드셨기 때문에 이것은 하나님의 너무나 소중히 여기시는 하나님의 작품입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 인간은 처음 우리가 창세기를 살펴봤던 것처럼 바로 그 하나님의 피조세계를 관리하고 감독하고 대리통치하기 위하여 지어진 존재라는 사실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겠습니다. 이 세상은 불완전하지 않습니다. 이 세상은 하나님의 연습장이 아닙니다. 이미 하나님의 완성품이죠. 그런데 우리는 계속 이런 얘기를 특히나 교회에서 많이 이야기하는 것들을 많이 보게 되지 않습니까? 이 세상 중요하지 않고 결국 우리가 가게 될 저 세상이 더 중요한 세상이다. 이 세상에 많은 뜻을 두지 말고 그래서 저쪽 세상에 우리가 가서 그곳에다가 하늘 보화를 쌓아놓고 그렇게 살아야 한다. 여기에 집착하지 말자. 그래서 죽음을 받아들이는 태도도 더 성숙해질 수 있을 것 같고 이 세상의 어떤 물질이나 이런 소유에 대한 집착도 없고 하니까 그게 이제 바로 예수님이 우리에게 가르쳐주신 천국에 대한 좋은 교훈이다라고 우리 그렇게 생각을 자꾸 하죠. 그러나 그건 기독교 사상이 아닙니다. 정확하게 이야기를 하자면 영지주의자들의 이야기고요. 더 올라가면 플라톤의 사상입니다. 플라톤은 이렇게 생각했어요. 우리가 가지고 보고 있는 이 물질 세계의 이런 것들은 다 그 안에 본질이 있는 것이 아니라 본질은 이데아라고 하는 뭔가 이상세계 안에 그 본질이 있어요. 뭐 예를 들자 뭐 의자다라고 하면 의자의 진짜 본질은 어디 있냐면 의자 안에 있지 않고 이데아의 세계에 진짜 의자가 있어요. 이것은 그저 그 의자에 그러니까 그냥 다른 형태, 그냥 거기서부터 흘러나온 그런 거다라고 생각을 했던 겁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도 여기가 본질 세상이 아니에요. 이데아의 세계가 따로 있어요. 그걸 기독교인들이 그대로 받아들여서 천국이야말로 저기 멀리 어디인가에 있는 어떤 이상세계라고 생각을 하고 이제 그곳을 향하여 우리는 이제 가야 하는 그런 존재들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근데 특히 기독교 시절에 가장 이제 초대 기독교 시절에 가장 커다란 이단 집단이 바로 영지주의자들이었는데요. 이 영지주의자들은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신, 최고의 신도 아니고 8번째 순위에 있는 데미우르그라고 하는 신이 있어요. 이 신이 세상을 실수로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이 세상을 그 최고의 신은 어떻게 사용을 하냐면 그 이데아의 세계에 있어야 할 고귀한 영혼들을 이 세상에 추방하거나 뭐 유배를 보내는데 사용한다고 그렇게 생각을 한 겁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은 자신의 육신의 감옥을 결국 벗어나서 죽음을 의미하는 거죠. 다시 이데아의 세계에 돌아가는 것을 구원이라고 믿는 종교가 영지주의입니다. 이걸 기독교가 그대로 받아들이게 된 거예요. 이 기독교하고 이게 섞여지게 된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죽어서 천국에 가게 되고 하나님은 이 세상에서 큰 뜻을 두지 않고 저 먼 곳 이데아의 세계, 또 다른 말로는 내세, 그걸 이제 우리는 예수님이 얘기하는 천국이라고 착각을 하는 거죠. 거기가 본질적인 곳이라고 그렇게 이제 가르침을 받아왔던 것입니다. 성경에는요, 놀랍게도 그런 얘기가 한마디도 없어요. 그러면 하나님이 끝내 우리에게 주실 천국은 어디냐? 여기죠. 이 땅입니다. 하나님이 이 땅 포기한 적 없어요. 언제 포기했다고 얘기를 하십니까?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었어요. 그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었기 때문에 이 세상도 함께 타락을 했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버리고 새로운 세상을 만들어가지고 이곳에 아직도 갇혀있는 사람들이 죽은 이후에 그 영혼을 받아들여서 이쪽 천국으로 옮긴다? <laughs> 여러분, 기독교는 그렇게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성경은 그걸 복음이라고 말한 적이 없어요. 결국은 이 땅이에요. 이 땅을 다시 변화시키실 것입니다. 변화시키실 것입니다.
악을 선케 만드시는 하나님. 그래서 오늘 우리는 여전히 악한 세상에서 살아가고 있고 여전히 부조리와 수많은 여러 아픔과 어려움들 가운데서 살아가고 있지만 하나님께서 이 땅을 고쳐서 변화시키실 의지가 있으신 하나님이시죠. 그 안에는 우리의 부활도 있고 또 우리가 죄의 속죄함도 있고, 그러나 더욱더 중요한 것은 이 땅에 천국으로서 살아가야 되는 오늘 우리의 모습이 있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해요? 도대체 이 세상을 어떻게 천국으로 만들어 나가나요? 참 암담하잖아요. 한국 교회 돌아가는 것도 참 너무나 마음 아프고 요즘 정치 돌아가는 거 보면요. <laughs> 제가 지난주에 한 주간 이제 정치가 이제 돌아가는 모습들을 이렇게 뉴스를 통해서 보다가 그 생각이 들었어요. 사실은 한 5년 전, 10년 전서부터 그 생각을 했는데 점점 개그 프로들이 망해가더라고요. 그렇죠? 그 개그 프로에 있던 개그맨들 요즘 뭐 하는지 아세요? <laughs> 뭐 하나요, 개그맨들? 제가 진짜 좋아하는 개그맨이 있어요. 저희 애들도 다 좋아하더라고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개그맨 두 명이 지금은 낚시 열심히 <laughs> 다니고 있습니다. <laughs> 모 TV 프로그램에서 이제 하는 그 개그맨들은 이제 더 이상 웃기지 않아요. 그분들보다 훨씬 더 웃기는 <laughs> 사람들이 많이 나타났어요. 특히나 지난주는요, 와, 정말 유명한 개그 작가가 심혈을 기울여서 천재적인 자기의 그런 걸, 찰리 채플린 같은 사람이 그 개그 콘티를 짜도 <laughs> 지난주 한 주 동안에 우리나라 정치판 돌아간 것보다 더 웃기는 <laughs> 거는 만들지 못할 것 같아요. 아, 정말 많이 웃었습니다. 예, 쓴 웃음이죠. 그 개그맨들은 그래서 이제 낚시나 다닐 수밖에 없는 처지가 됐고, 저는 왜 낚시를 하는지 잘 모르겠어요. <laughs> 왜 낚시를 다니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뭐 비슷한 이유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왜 세상이 이렇게 부조리로 가고 더 힘들어질까? 그리고 이걸 어떻게 우리가 막아내고 또 하나님의 나라를 건설해 나갈 수 있을까를 생각을 해보면 참 암담합니다. 암담할 뿐만 아니라 무기력해지기까지 해요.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별로 없잖아요. 청년들 보면 집값은 계속 올라가죠. 결혼하기는 더 이제 점점 더 어려워지는 거죠. 직장 취업하는 것도 그렇고, 그런데 윗세대들은 자꾸 뭐 우리 때는 안 그랬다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해요. 그러고 있고요. 뭐 중년들은 뭐 대단합니까? 예전에는 어떻게 보면 직장을 긴 기간 동안 직장을 가져가면서 그렇게 살아갔지만 이제 사실 중년들도 보면 뭐 조기 다 은퇴들 해야 하고 그리고 또 나와서 막상 할 수 있는 일들도 별로 없어요. 다 그런 상황들 속에서 살아가고 있는 거죠. 뭐 청년들만 내가 자리를 못 잡았다 하고 있는 게 아니라 저 같은 중년들도 보면 이렇게 자리 잡고 이렇게 바르게 이렇게 가야기가 쉽지가 않은 거죠. 그리고 또 뭔가 이제 사업체를 만들어 가지고 그 사업체를 통해서 사업을 하고 또 이렇게 밥벌이를 하려고 이렇게 나와봐도 영업을 열심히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여러 사람들을 이렇게 만나고 그 사람들에게 좋은 모습을 보여야 되는데 노골적으로 어떤 성접대라든지 아니면 뭐 그런 부조리한 부분들, 뭐 로비를 해야 되는 그런 모든 것들 속에서 그래 참 과연 이게 바르게 살아갈 수 있을까? 뭐 노인들은 다르겠습니까? 노인들도 또 뭐 그 젊은 세대들은 그 자신들이 그동안 살아왔던 그런 모습들 속에서 노인들의 역할이나 이런 부분들 전혀 인정하지 않죠. 뭐 빼앗겼다라는 그런 느낌 같은 것들을 받게 되고, 그리고 이제 수명은 점점 더 늘어나고 그러고 있는데 뭐 돈벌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에서 쉽지가 않은 그런 모습들이에요. 이 세상 어떻게 보면 이 추운 겨울에 점점 더 추워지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받아가면서 우리는 이 땅 살아갑니다. 내가 한 사람 변한다 해서 우리가 바꿀 수 있을까? 이 세상을 하나님의 나라로 정말 변화시켜 나갈 수 있을까? 제일 쉬운 방법이 뭔지 아세요? 그냥 아 몰라예요. 아 몰라. 왜 내가 그거 고민해야 돼? 왜 내가 이 세상 변화시키고 달라지고 변화되는 그런 모습들에 대해서 왜 내가 고민해야 돼? 그냥 나는 죽어서 천국 갈래. 이래버리면 정말 편하고 쉽잖아요. 신앙생활. 뭐하러 골치 아프게 계속 하나님의 나라 뭐 변화시키고 대한민국을 변화시키고, 아 자기나 변하라 그래. 뭘 남까지 변화시키려고 나라를 변화시키려고 그래. 그런 소리 하지 마. 그냥 나 혼자 잘 살다가 예수님 그냥 불러주시면 가고 그냥 몇 명이나 전도해가지고 가면 그러면 예수님한테 칭찬받고 그 최고의 신앙생활 아니겠습니까? 다 그런 생각으로 어떻게 보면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꿈이라는 것을 포기하고 살아가는 거예요. 나만 잘 살아도 될 텐데 하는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요. 정말 그래요. 나만 잘 살면, 나만이라도 잘 살기만이라도 하면 그것도 괜찮습니다.
오늘 성경 본문에는 겨자씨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또 누룩에 관한 이야기, 이 두 가지 이야기가 있습니다. 두 이야기는 같은 공통점이 있죠. 겨자씨, 매우 작습니다. 여러분 겨자씨를 한번 보신 일이 있으십니까? 성지순례를 가신 분들이 다들 이렇게 아주 작은 비닐 주머니에다가 겨자씨를 팔더라고요. 성지에서. 뭐 우리나라에서도 얼마든지 구할 수 있을 것이고 다른 데서도 구할 수 있을 텐데 하필이면 성지에서 사왔다는 것 때문에 그 겨자씨가 아주 성지에서 사온 겨자씨. 딱 보면 그냥 우리나라의 깨알같이 생겼습니다. 들깨 알처럼 그렇게 생겼습니다. 들깨 잎을 요즘 많이 먹지만 들깨 원래는 그 작은 들깨 알 그거를 가져다가 이제 나중에 이제 볶아가지고 거기서 이제 들기름도 짜고 이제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 들깨요. 너무너무 작죠. 뭐 눈에 요만큼 보일까 말까 한 그런 들깨. 딱 겨자씨가 그렇게 생겼더라고요. 이 겨자씨가 뭐가 되는 겁니까? 나중에 겨자나무로 자라나게 되는 거죠. 나무가 아니래요. 사실은 그냥 단년생의, 말하자면 풀이죠. 풀인데 경우에 따라서는 한 2m, 2m 50 정도까지도 자라난다고 합니다. 그래서 특별히 거기에 이렇게 새들이 많이 깃들이고 하는 모습들을 우리가 보게 되는 거죠. 아주 작은 것의 결과가 이렇게 커지는 거예요. 빵 만드는 장면도 지금 예수님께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가루 서말을 갖다 놓고 거기에다가 누룩을 이제 넣어서 빵을 만들잖아요. 이제 우리가 만드는 이제 빵이라는 것은 원래 이제 밀가루를 먹는 여러 가지 기술과 방법들이 있는데, 그런데 이제 그 밀가루를 그냥 떡처럼 만들어 가지고 먹게 되면 못 먹죠. 정말 맛도 없고 그렇게 되는 것 아닙니까? 근데 거기에다가 어느 때에서부터인가 아주 고대에서부터 우리가 그 밀가루에다가 누룩을 넣었더니 누룩이 발효가 되면서 짧은 시간 동안에 발효가 되면서 이 가루, 이 반죽을 부풀려요. 그렇게 해서 빵을 만들었더니 굉장히 맛있고 또 식감도 좋고, 그런 빵, 우리가 아는 바로 그 빵이 되는 거죠. 그렇게 되는 것입니다. 가루는 굉장히 많아요. 그 많은 양의 밀가루를 한 줌도 안 되는 누룩이 다 부풀려 버립니다. 천국은 이와 같다는 것입니다. 변화를 일으키는 것이 천국의 힘이에요. 변화입니다. 결국은 세상을 달라지게 만듭니다. 악했던 세상이 선하게, 악한 세상의 세계관을 하나님 나라의 세계관으로 변화시켜주는 거죠.
율법은 그 악한 사람들의 본성이나 마음들을 겁주고 또 강제함으로써 착한 모습으로 변화시켜 나가는 것이 율법이었다면 하나님 나라의 복음은 그렇지 않습니다. 이건 오늘 우리가 감동이 되어서 우리에게 기쁘고 감사한 마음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너무나 감사하고 기쁜 마음 때문에 자발적 변화를 일으키는 변화입니다. 그런데 이 변화가 많은 사람들에 의해서 엄청난 영향을 만들어 나가는 변화가 아니고요. 소수의 사람들에 의하여 변화시켜 나가는 변화라는 것입니다. 이전에 EBS 다큐멘터리에 3의 비밀이라고 하는 그런 다큐멘터리가 있었습니다. 세 사람. 그 다큐멘터리의 내용은 이렇습니다. 여러분도 아마 지금 유튜브라든지 이런 영상을 통해서 찾아보시면 금방 찾아보실 수 있을 텐데, 제3의 법칙. 한 사람이 길을 가다가 저쪽 가르킵니다. 사실 거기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실험해보는 거예요. 손가락으로 저쪽을 가리킵니다. 그런데 지나가는 사람들, 그 건널목에서 이런 행동을 하거든요. 근데 지나가는 사람들은 아무도 그 위를 쳐다보지 않아요. 누구도 거기에 무슨 일이 일어나도 관심도 안 둡니다. 두 번째 사람이 나타납니다. 그리고 똑같이 같이 그곳을 바라보면서 손가락을 가리킵니다. 안 쳐다봐요, 아무도. 그게 사람들에게 아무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그런데요, 놀라운 일이 벌어지는데요. 세 번째 사람이 나타납니다. 똑같이 그도 그쪽을 바라보면서 손가락으로 가리킵니다. 그랬더니요, 수백 명의 사람들이 지나가던 사람들이 뭐 다 바빠서 뭐 누가 미친 짓을 하는지 뭐 어떤지 아무도 안 돌아보잖아요. 두 사람일 때까지만 해도 아무 관심이 없었어요. 세 사람이 딱 이렇게 해버리니까 모두 다 멈춰서서 <laughs> 그 횡단보도 선에 멈춰서서 거기 무슨 일이 났나 하고 다 쳐다보는 거예요. 세 명이면 되는 거예요. 세 명이면. 한 사람이면 외롭죠. 두 사람이면 쉽게 넘어지지만 세 사람이 모이면 삼겹줄은 쉽게 끊어지지 않는다. 성경은 그렇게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 많은 사람들을 멈춰 세우고 한 방향을 바라보게 하는데 30명, 300명, 3000명의 사람들이 필요했던 게 아닙니다. 딱 세 사람이면 가능했던 거죠. 여러분, 일본에 크리스찬들이 없다고 얘기를 해요. 정말 선교하기가 어려운 그런 나라가 일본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나 그 일본 나라 안에도 기독교적인 그런 여러 가지 가치관과 세계관들을 그 국민들이 가지고 있고 또 좋은 영향력들을 많이 끼치고 있습니다. 그건 누구에 의해서 되는 겁니까? 일본 내에 단 3%의 크리스찬들이 있는데요. 그들에 의해서 그게 이루어져 나갑니다.
빙점을 썼던 미우라 아야코, 그리고 또 침묵을 썼던 엔도 슈사쿠와 같은 일본 내의 기독교 작가들이 있죠. 대한민국은 이렇게 많은 크리스찬들이 존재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대한민국은 전혀 가지지 못한 그들이 있어요. 그리고 정말 이 크리스찬들이 일본 내에서, 일본 세계 내에서 주는 그 여러 가지 영향력이라든지 영감이라는 것은 어마어마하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 것은 사실 인도도 마찬가지죠. 인도의 선교사로 나갔던 친구의 말에 의하면 1% 정도밖에 되지 않는데요. 인도의 크리스찬이 정말 찾기 힘듭니다. 힌두교, 이슬람들이 조금 있고 그래서 그들 안에서 이제 다툼도 있고 맨날 그런데 크리스찬들 몇 명 되지 않는데요. 단 몇 명 되지 않는 바로 그 인도의 크리스찬들은 인도 사람들에게 정말 존경을 받는답니다. 그들의 행동, 그들의 말, 그리고 그들의 여러 가지 모습들이 인도 사람들에게는 인도의 그 힌두교를 믿는 다른 종교들에 비하면 정말 어마어마한 영향을 끼치고 있다는 거죠. 대한민국의 역사에 있어서 크리스찬들이 좋은 영향을 줬던 것, 우리가 늘 자부심을 가지고 있는 건 3.1운동 아니겠습니까? 3.1운동은 천도교하고 기독교하고 같이 우리가 힘을 합해서 만들어낸 정말 대단한 민족적인 그 운동이었죠. 그 3.1운동 때 조선 아니죠. 그 일제치하의 한반도에 크리스찬들이 얼마나 있었다고 여러분 알고 계십니까? 그게 단 3%예요. 지금은 30%가 넘는 크리스찬들이 있죠. 발에 걸리는 게 집사예요. 그렇죠? 매번 이 대선 후보들 나오면 다 뭐 집사 장로 다 그렇잖아요. 네, 이번에도 또 뭐 집사님들도 나오고 뭐 <laughs> 장로님은 안 계시는 것 같은데 어쨌든 그렇다고 합니다. 여러분, 수가 많아서 많은 사람들이 모이면 더 많은 영향을 물론 가질 수 있겠죠. 그래서 더 좋은 세상을 만들어 볼 수 있겠죠. 그 더 좋은 세상으로 변화시켜 나가는 데는 그렇게 많은 숫자가 필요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오늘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전해주려고 하시는 것이 바로 그것입니다. 너무 빨리 이 세상 이제 필요 없다. 이 세상으로는 안 된다. 이거 이렇게 포기하지 마세요. 그걸 이제 우리가 염세주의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렇게 하나님만도 아직 포기하지 않은 이 세상의 변화를 내가 서둘러서 그렇게 빨리 포기할 필요 없어요. 그리고 또 이 세상이 점점 악하고 어두워지고 그 안에서 너무 무기력해질 필요가 없습니다.
몇 사람이면 됩니다. 나란히 걷는 교회가 얼마나 작은 교회입니까? 제가 뭐 작은 교회들 돕기도 하고 뭐 여러 가지를 해봤습니다만, 제가 도왔던 그 전에 뭐 세운교회 담임으로 있을 때나 아니면 뭐 제가 어쨌든 도왔던 그런 작은 교회들보다 더 작은 교회가 우리 나란히 걷는 교회잖아요. 그렇지만요, 저는 충분하다고 생각해요. 이 정도면 같이 하나님 나라를 만들어 나갈 수 있습니다. 혼자서는 안 돼요. 혼자서는 안 되지만 세 사람만 모여도 가능합니다. 너희는 하나님 나라는 겨자나무와 같다라고 예수님 얘기하신 적 없어요. 뭐라고 얘기합니까? 겨자씨와 같대요. 겨자씨요. 그 작은 씨앗, 그 먼지 같은 씨앗 하나에서 하나님 나라에 태동하는 것입니다. 처음 초대교회, 지금 우리 지구의 그 인구 대다수의 사람들 가운데에서 3분의 1이 크리스찬, 예수님을 믿고 그분을 구주로 영접한 사람들이 3분의 1이나 됩니다. 그러나 이 엄청난 그 운동은 어디서부터 시작을 했습니까? 단 12명의 무지렁이들, 그 제자들, 청소년들, 그들로부터 시작된 예수 복음 운동 아닙니까? 그게 이렇게 달라진 거예요. 여러분, 우리도 작은 자로서 작은 역할로 그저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를 변화시켜 나가고 또 하는 것에 대해서 긍정하고 믿고 기대하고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나라는 그렇게 옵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우리를 변화시킬 겁니다. 저하고 약속 하나 해요. 올해 2022년 시작됐잖아요. 뭐 엄청 대단한 약속을 여러분 같이 할 필요 없습니다. 단 하나, 내가 서 있는 그 분야 안에서 내가 맛을 잃지 않고 겨자씨처럼 누룩처럼 좋은 영향력들을 계속 흘려 보내겠다. 죽어서 천국 갈 생각하지 않고 이 땅을 천국으로 여기고 그렇게 살아내겠다. 내가 그 역할, 내 분야 안에서만큼 확실하게 하겠다. 교회 와서 뭐 봉사하고 너무 이거 생각하지 마시고요. 내가 내 있는 자리에서 그곳에서 불을 잘 밝히겠다. 여러분, 그게 복음이에요. 그게 하나님 나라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우리가 누룩이기만 하다면, 우리가 생명을 잉태한 겨자씨이기만 하다면 결국은 하나님께서 이 땅을 놀라운 커다란 겨자나무로, 그리고 온 가루가 다 부풀어 오르는 그런 맛있는 빵으로 변화시켜 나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내가 누룩이지 못하여 죄송합니다. 내가 겨자씨이지 못하여 죄송합니다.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믿고 꿈꾸고 이 땅을, 나의 분야를, 나의 가정을, 나의 회사를, 나의 동아리와 나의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는 주님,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그런 삶을 소망할 수 있도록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올 한 해가 시작되었습니다. 무엇으로 목표를 삼겠습니까? 하나님 나라 가는 것이 목표가 아니라 하나님 나라를 살아내는 오늘 우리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 여전히 아직 이 땅을 포기하지 않으시고 이 땅을 여전히 사랑하시고 우리를 통하여 변화시킬 놀라운 꿈을 꾸고 계시는 하나님을 주님 오늘 우리가 이제 더욱 따라가며 그 마음을 붙들고 나가는 우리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예, 여러분의 직장, 여러분의 가정, 그리고 또 여러분의 만나는 친구들과의 모임, 이와 같은 곳이 하나님 나라, 여러분들로 말미암아 하나님 나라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하고 우리 인사하잖아요. 오늘은 그렇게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복이에요. 우리 때문에 이곳이 천국으로 바뀔 거예요. 하나님 나라로 바뀔 거예요. 나 때문에요. 여러분이 복인 거예요. 아브라함 보고 너는 본토 친척 아비 집을 떠나서 내가 너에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너는 그곳에서 복을 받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지 않으셨어요. 네가 복이다라고 얘기했어요. 너가 복이다. 너 때문에 네 주변 사람들이 복을 받게 될 거다라는 그 의미인 거죠. 여러분 복 많이 받기 전에 여러분이 복이 되세요. 여러분이 복이 되셔서 여러분 덕분에 주변 사람들이 살게 되는 그런 아내가 되기를, 그런 아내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 크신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누룩처럼 또 겨자씨처럼 여전히 작지만 작은 믿음을 가지고 있지만 이 땅을 천국으로 하나님 나라로 변화시켜 나가기를 원하는 귀한 나란히 걷는 교회의 모든 성도들과 또 함께 예배드린 모든 이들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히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